자, 오늘은 제 연구실에서 다시 한번 찍습니다. 제 일주일에 영상 두 개를 올리잖아요. 한 번은 하나는 레슨 영상 위주로 대부분에 꾸려지고, 하나는 골프채에 담겨진 기술들이 있어요. 골프채를 알면은 사실은 골프를 더 잘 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보통 해드리는데, 오늘 모처럼 저희 전시장에 와서 세트라고 준비된 거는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220만원짜리, 120만원짜리, 70만원짜리 이렇게 나눠져서 이제 골프채에 대한 특성을 설명을 드릴게요. 오해와 진실이란 뜻에서 이렇게 썸네일을 썼는데요. 그건 뭐냐면 저희 골프채를 회원님들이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희 채는 150만원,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되는 스펙을 36만원으로 만든 거지, 저희 채가 200만원짜리보다 좋아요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회원님, 12월 1일부터 오늘부터 저희가 예약을 다시 받아요. 저희 1차분 왔던 게 일주일 만에 다 나갔잖아요. 사실 수량 얘기하면 놀랄 정도로 영업비밀이니까 그 얘기는 못하지만 온 게 일주일 반에 2주 만에 다 나갔습니다. 예약을 미리 받아서. 그래서 지금도 어쩔 수 없이 예약을 하는데요. 이번에 12월 예약자분들에 한해서는 이거를 그냥 하나를 드려요. 이거는 공 꼽는 게 있고 백이죠. 허리 가방인데 공을 이쪽에서 이렇게 꼽을 수 있고 이렇게 꼽을 수 있고 안에 뭐 다 넣을 수 있게 이 허리 가방을 예약하시는 분들한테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접수를 받아요. 지금 한 20일간 접수도 못 받다가 오늘부터 접수를 받고요. 12월 20일 출발 예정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게 통관하고 나면 12월 말일부터 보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12월 20일이나 25일 정도까지 아직 예정은 안 돼 있는데, 그때까지 예약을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이 가방을 뭐 무료로 드립니다. 이 가방도 작은 건 아니죠. 죄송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예약하셔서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림 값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가방을 하나로 무료 드리니까 예약은 오늘부터 받습니다. 오늘부터. 그리고 조기에 끝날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물량이 이번에 오는 물량도 예약으로 끝나면 안 되는데 조기에 끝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참고로 왜 저희 채를 좋아하는지 아니면 채, 혼마 미즈노, 그 다음에 오늘 준비한 게 아놀드 파마 건데 아놀드 파마 거까지 골프채 이야기를 조금 깊게 설명해 드려 볼게요. 회원님들 아마 깊숙이 받아들이면 좋을 겁니다. 자, 우선은요, 회원님 이게 보시면은 이게 저희 채예요. 이게 저희 채고요. 요거 아놀드 파마 거고요. 1번 H4 거, H4 겁니다. H4 거. 이건 M4 거예요. 뭐 미즈노 마드 M4 거예요. 그러면 밸런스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일본 채들이거든요. 일본 채들 회원님 가장 중요한 게 이 골프 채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기술적인 이야기만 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게 샤프트예요. 샤프트. 샤프트를 얼만큼 부드럽고 편하느냐가 관점인데, 또 어떤 분들은 그분이 있더라고요. 너무 낭창거려서 이런 것 같이 저희 골프채를 제가 맨날 연구하는 사람이잖아요. 골프채만 20년 연구하는 사람이라서 요렇게 너무 낭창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저희는 골프 프로 한 명과 파크 프로들 3명이 항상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치기 쉽게, 골프채는 자기 힘의 70%로 쳐야 되거든요. 자기 힘의 70%로 쳤을 때 가장 반듯하고 잘 나가는 샤프트 강도를 찾아나가는 게 저희의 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비교를 쭉 한번 해드리면서 할게요. 우선은 M사 거부터 해드릴게요. M사 거. M사 거는 샤프트 강도가 어느 정도 나오냐면은요. 자, 보시면은요. 자, M사 거요. M사 거 샤프트 강도를 측정을 해보면 이거는 샤프트 강도예요. 오, 잠시만요. 448이 나오잖아요. 448. 기계마다 살짝 편차는 있어요. 그리고 만드는 로트마다 20, 30의 편차는 사실 있습니다. 이게 448 나와요. 448. 근데 요즘은 다 부드러워지는 추세지요. 부드러워지는 추세고, M사 거 100만원짜리를 비교해 드릴게요. 120만원짜리. 요거 H사 거. H사 거 120만원짜리는 보시 499 나와요. 480, 490 정도 나오더라고요. 490 정도. 요거는 H사 거 100만원이에요. H사 거 100만원인데 부드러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샤프트가 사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봐도 표시는 나요. 근데 굳이 딱딱한 걸 쓸 필요가 없는데 샤프트는 부드러울수록 비쌉니다. 이거는 A사 아놀드 파마 얘기해 드릴게요. 얘는 이거는 고가로 만들어진 거예요. 다 자개로 되어 있고, 이게 220만원짜리예요. 자개로 되어 있고 여기가 볼트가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압축한 거예요. 그래서 회원님들 진짜 고급채 치실 거면은 아놀드 치시는 게 좋아요. 이 아놀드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지만 저희가 이 비싼 거, 우리 채가 비싸다는 뜻이 아닌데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353 나가요. 353. 샤프트도 국내에서 제조를 합니다. 이거 아놀드 거는. 채는 진짜 좋은 채입니다. 350 정도 나가요. 이게 220만원짜리예요. 그 다음에 저 대망의 저희 거 보면은요, 저희 거는 보시면은, 자, 저희 거는 340 나가요. 340에서 370 전후? 요 정도 나갑니다. 근데 이게 스파인이라고 말릴 때마다 약간씩 틀려요. 근데 그 정도 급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요즘 국내에서 고가들은 대부분의 350에서 400 정도의 샤프트를 낍니다. L 것도 그렇고 요즘 많이 저희가 기술이 더 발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M사 거는 M사, H사 전부 다 마찬가지로 요 일본 채들은 강도가 굉장히 세요. 샤프트 강도가. 근데 굳이 엘보도 많이 오고 이렇게 강도 쓰지 말자고 하는 게 이제 저의 주지고, 요즘 이제 그 논리가 많이 적용돼서 타사 고급채들, 비싼 채들은 혼마 이것도 200 얼마짜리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고급채들은 좀 부드러운 걸 쓰는 성향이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윙 웨이트라는 거예요. 또 하나 적용되는 기술이 뭐냐면, 우리가 골프를 치잖아요. 골프를 칠 때 이 채의 밸런스가 있습니다. 이 채, 저는 그냥 맨날 이렇게 손으로 하지요. 이렇게 해서 그냥 밸런스 느낌을 갖는데 밸런스가 있어요. 채의 무게중심을 어디다 둘 건지라는 이야기인데, 요거 H사 거나 M사 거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H사 거는 밸런스, 이거는 논쟁이 많아요. 뭐 많다 찍다가 좋은 게 아니고 어느 정도에 맞춰야 되느냐인데, 이거는 비싼 거, 요건 2, 5 정도 나와요. 2, 5. 요쪽이 밸런스입니다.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갈수록 무겁다는 거예요. 저중심 설계가 이쪽으로 갈수록 무겁다는 거예요. 2, 5 정도 나오고, M사 거 한번 볼게요. M사 거는 2, 2가 나옵니다. 2, 2. M사 거 요 모델이에요. 요 모델이 2, 2. 그 다음에 고급 모델일수록 뒤쪽으로 가요. 무게중심이. 저는 2, 8로 거의 다 맞춰오려고 애씁니다. 그래서 저희 거 보면은 마지막 지점이 2, 8이에요. 2, 8. 여기가 보시면은 이렇게 2, 8 여기 있잖아요. 2, 8, 2, 7, 2, 8 정도에 맞춰옵니다. 대신에 요거는 PU 그립이잖아요. PU 그립이고 이거는 인조가죽 그립이라 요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람수 3.5g 단위로 1단위가 바뀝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을 제가 뒤로 두려고 했었고요. 아놀드 거는 완전히 저중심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놀드 거는 완전히 저중심 설계되어 있어서 이 범주를 또 벗어나요. 근데 저희가 기계적으로 제가 이쪽에 무게 주는 건 되게 쉬워요. 이 뒤쪽으로 무게 주는 방식은 저희 같은 경우는 동판만 늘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 동판으로 무게중심을 준 거거든요. 미리수 늘리면 되는데 제가 고민이 그거예요. 요즘 한국에 나오는 것도 고급채 저중심 설계라고 해서 너무 뒤쪽으로 많이 주고 있는 채들이 있는데 아직은 제가 무서워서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서 보시면 한번 봐주세요. 저는 대부분의 이 범주를, 이 기계 범주를 안 벗어나게 하려고 이 팔이잖아요. 이 기계 범주를 안 벗어나려고 맞추려고 애를 써봅니다. 이거는 100년 된 기술이에요. 골프 쪽에서 넘어온 거죠. 당연히 파크랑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그 범주 안에 만든 논리가 있겠죠. 여기다 100년 동안 저 기술을 유지해온 이유가 있을 테니까 저는 되도록이면 그 범주 안에 오려고 해서 28, 29로 대부분에 맞추고 있고요. 제가 여기서 무게를 늘려서 회원님들 이런 고무 테이프 있잖아요. 이런 고무 테이프를 뒤에 감으면 무게가 늘어나요. 그래서 무게 늘려서 테스트 하는데 야, 이 웨이트가 너무 많아지면 저 같은 경우 더 찍기가 힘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이 프로들을 3명이 계속 테스트하면서 샤프트 강도, 무게, lie각 이런 걸 다 잡아가는 거니까 참고로. 신혼 M사가 거예요. 그러면 밸런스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일본 채들이거든요. 일본 채들 보면 다 왼쪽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한 뭐 4, 5도 휘어져 있잖아요. 사실 이게 밸런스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정확히 맞출 수 없어요. 이건 저희 채인데 저희가 대부분의 밸런스 맞추려고 애쓰는데 뭐 100% 이렇게 맞을 수가 없고 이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에 옹이들이 있어서 1, 2도 틀어지는 거는 사실 정상이에요. 그리고 일본 채들은 이렇게 다 이쪽으로 대부분에 뉘어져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희는 회원님들이 밸런스를 가운데로 맞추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뭐가 좋다라고 검증된 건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AS 사항 이런 게 아니에요. 반품 사항이 아니고요. 그냥 맞춰서 드리는 게 요즘은 사람들이 치기 쉽다는 의견이 있어서 맞춰 드리는 건데 이거는 규정이나 이런 게 나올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밸런스는 이렇게 되고, 그렇게 해서 오늘 채 비교를 같이 해드리는 이유가 아, 이래서 회원 저희 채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조하는 입장에서 이 정도 연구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매일 채 테스트하고 매일 샤프트 테스트하고, 제가 스크린 언더 29개 기록 보유자, 전국 최저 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스크린 언더 29개 치면서 계속 채 체크를 하면서 만들어낸 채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저희 거 받으면은 이 가방, 요거 가방 하나 서비스로 주니까요. 12월에 예약하시는 분들, 그리고 예약이 끝나고 몰릴라난 모르겠어요. 바로 단종이 품절이 또 될지 요거는 가봐야 되는데 12월 20일까지는 예약을 계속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회원님, 오해는 뭐냐면 저희 채가 36만 9천원에 치기 정말 좋은 고급채 스펙을 넣었다는 게 제 핵심이지, 저희 채를 갖고 혼마 거 280만원짜랑 비교하시는 분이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뭐 다른 타사 거 200만원짜리랑 저희 거랑 비교해서 혼마께 더 좋다라든지 아니면 그게 더 좋던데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200만원이면 더 좋겠지요. 근데 100만원 근거리에 고급채가 저희 36만 9천원에 만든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태극기 넣은 것도 그래요. 태극기 넣은 이유도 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저가 가성비 30만원대 고급채를 계속 만들고 싶다는 게 제 특징이에요. 저희 채의 특징이고, 그리고 저희는 모델이 없습니다. 비싼 모델, 싼 모델이 없이 이 모델로 계속 가요. 대신에 세대가 바뀌어요.
이걸 치다가 제가 기술이 이제 저희 프로 3명이 연구해서 이거 라이각을 조금 더 올리는 게 좋겠어, 아니면 무게를 이 무게를 더 늘렸으면 좋겠어 하면 그때 기술 적용을 합니다. 기술 적용을 해서 세대별로 바뀔 뿐이지 저희는 채가 고급채 중급채가 없어요. 그냥 고급채 스펙을 30만원대 36만 9천원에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이해가셨죠? 오늘부터 신청 받으시면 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